네, 지금 여기 가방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어요. 사지 말라 해도 계속 사네요. 너무 좋대요, 다들. 이거 봐요. 우리 황조사님 이거 살라고 벌써 보조 가방 하나 사야지. 이것도 하나 산다 그러지. 오십이 인치, 오십사 인치 또 파라솔 케이스 가방 있지. 이 낚시 가방 대중소 있지. 이게 빗살무늬래요. 이름이 밀리포, 밀리터리 지몽무늬 뭐라 하는데 나 모르겠어. 빗살무늬라 이렇게 얘기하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또 의외로 엄청 인기잖아요, 이거. 이게 여기가 좌대 미니도 들어가지. 오만 거 잡단 거 넣고 덜렁 매고 포인트까지 한 일 분 걸어가는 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나를 거 한꺼번에 다 넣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황조사님 다용도 가방 사지, 보조 가방 사지, 파라솔 케이스 하나 사지, 이것도 대중소 사지. 이거 다 빠지게 생겼다. 큰일 났다. 또 여유분이 항상 매장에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가격 문의하세요. 제가 뭐 십 원, 이십 원, 백 원, 이백 원 할인이야 해드리겠죠. 현금가. 감사합니다.